구독하시면 편하게 이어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강의 시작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안전관리 대상이 아닌 것은 1. 건강기능식품, 2. 마약류, 3. 화장품, 4. 가축. 수박의 암기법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식품과 건강기능식품, 의약품, 마약류, 화장품, 의약외품, 의료기기의 안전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기관입니다. 가축의 항생제 기준이나 도살시 위생에 대한 안전관리는 하지만 살아있는 가축의 안전관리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화장품은 먹지 않는다 생각하여 선택해서 틀리는 경우가 있는데 화장품은 화공약품이 들어가고 인체 피부에 흡수되기 때문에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안전관리 대상이 됩니다. 정답은 4번.